경상남도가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의 일부 터를 산업물류단지로 개발하려 하자 인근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삶의 터전 한가운데에 대형 화물 차량이 드나드는 물류단지가 조성되면 소음과 분진 피해가 불보듯 뻔하다는 주장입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창원시 진해구 제덕동 괴정마을 뒤의 나지막한 산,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웅천 남산지구로 경상남도는 이 산 66만 8천여 제곱미터를 깎아 물류단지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당초 웅천 남산지구는 경제자유구역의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스키돔과 리조트 등 여가 휴양시설로 개발이 추진되다 사업자 유치에 어려움을 겪으며 2011년 말부터 장기 표류해왔습니다. 그러다 2년 전 경상남도가 추진하는 글로벌 테마파크 터에 포함됐지만 이마저 무산되면서 최근 산업물류시설로 개발 방향을 틀었습니다. 문제는 이곳이 주민들의 삶의 터전 한가운데라는 점입니다. 인근에 4,500여 명이 살고 있고 사업구역 바로 아래 들어설 6,000세대의 아파트에는 내년부터 2만여 명이 입주합니다. 반면 물류단지에 들어설 업종은 대형 트럭이 드나드는 컨테이너나 원목 운송업이어서 주민들은 온갖 피해가 뒤따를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순식간에 바꾸어가지고 물류단지 개발하는데, 물류단지 들어왔을 경우에 그 컨테이너 차량에 대한 소음 분진 기타의 그 주민들에게 피해되는 것이 크게 염려되기 때문에.
특히 일부 주민들은 산을 깎아 나온 흙을 불과 3분 거리의 와성지구 매립에 사용하는 데다 웅천 남산지구와 와성지구의 개발 사업자가 같은 점을 주목하며 토취장 사용을 위한 개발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청은 신항 인근 물류단지 수요가 급증해 개발 방향을 바꾼 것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디를 가도 가야 되거든, 그 주위로요. 여기는 매립을 해야 되니까는 이쪽으로 가면은 일단 지금 그 공장 부지는 조성 원가를 분양을 합니다. 그러면은 조성 원가를 낮춰가지고 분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주민들은 집단 행동도 불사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물류단지 개발을 둘러싼 논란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